네, 안녕하세요. 최삼관입니다. 네, 오늘은 저희 집 고양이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희 집 고양이는 네 살, 네 살 된 스코티쉬스트레이트, 귀가 쭉 펴졌다고 해서 스트레이트고요. 이름은 꿈이에요. 이름을 꿈이라고 한 이유는 제가 공부를 하면서 항상 고양이랑 같이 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고, 시험에 합격하면 난 고양이를 데리고 올 거야 하는 그런 꿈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름도 꿈이라고 지었습니다. 꿈은 이루어졌네요. 그래서 시험 발표가 나고 한 두 달 정도 있다가 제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한달음에 달려가서 우리 귀여운 꿈이를 데리고 왔어요. 그런데 고양이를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기를 권합니다. 저는 생각지 못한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났는데, 꿈이를 처음 만났을 때부터 꿈이가 링웜을 앓고 있었어요. 그때 당시에 꿈이를 맡아주시던 분이 미리 저한테 말씀을 안 해주셨어서 조금 서운한 마음이 있기는 했지만 첫 만남부터 병원을 <laughs> 열심히 다니는 저희의 일과로 시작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도 꿈이는 방광염을 한 두 번 정도 앓았고, 지금은 한 이 년 가까이 심장병을 고치러 어, 여기 지방에서 서울까지 심장병원에 또 다니고 있어요. 근데 그러면서 거의 아이들 학원비에 맞먹는 그런 치료비를 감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매일매일 하루에 알약 두 번씩을 먹어가면서 정말 기한 없이 약을 먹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도 중간중간 계속 이런저런 병을 앓게 되더라고요. 최근에는 신장, 신장이 좀 많이 부어 있어서 혈뇨를 보고 그래서 또 병원을 다니고 있거든요. 그래서 물론 꿈이와 함께하는 삶이 정말 행복하고 꿈이는 저에게 너무너무 소중한 아들이지만 이렇게 많이 자주 아프면 또 저희 마음도 같이 아프고 또 그만큼 치료비라든지 아니면 같이 있어줘야 되는 시간이 는다든지 좀 책임져야 하는 그런 부담도 많이 커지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내가 좋을 때나 슬플 때나 기쁠 때나 힘들 때나 항상 옆에 있어줄 수 있다라는 자신이 생겼을 때 데리고 오기를 네, 권해드립니다. 아이가 아픈 것도 문제지만 본인도 같이 아플 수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알러지가 굉장히 <laughs> 심하더라고요.
조금 알고 있었어요. 뭐 입술이 붓는다 정도 알고 있었는데 그런 수준이 아니라 눈 알도 부어서 눈 충혈되고 가렵고 뭐 팅팅 붓고 난리가 나요. 그리고 콧물, 재채기 계속 하게 되고요. 피부도 뭔가 이렇게 빨갛게 보이시나요? <laughs> 계속 뭐가 올라오고 두드러기처럼 올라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꿈이를 만나고 한 달 정도는 안과, 이비인후과, 피부과 이렇게 삼 종 세트를 <laughs> 다녔어요. 지금은 괜찮냐 하면 아니에요. 이게 알러지가 나아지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면역 관리를 계속 해나가는 방법밖에는 없고 또 뭐 청소, 환기 뭐 이런 것들을 해줘야 되는데 그걸 열심히 하지 못하게 되면 <laughs> 증상도 계속 심해지는 것 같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혹시 정말 심각하게 알러지 반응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미리 좀 검사를 받아보시거나 좀 어느 정도 파악이 된 상태로 데리고 오시는 걸 네, 추천드립니다. 고양이가 워낙 까다로운 친구들이기는 한데 꿈이는 사실 굉장히 착한, <laughs> 착한 아이예요. 그래서 약을 먹든 주사를 맞든 항상 좀 잘 따라주는 편이고 그래서 병원에 가서도 항상 칭찬을 <laughs> 듣고 오긴 하는데요. 그럼에도 저는 처음에 꿈이에게 약을 먹이는 게 정말 어려웠어요. 이것도 가루약을 받아왔을 때는 밥이랑 이렇게 섞어서 주는데 그러면 얘가 밥을 안 먹으려고 하더라고요. 또 이게 냄새가 다르고 색깔도 다르고 하다 보니까 금방 눈치를 채고 이걸 안 먹으려고 해요. 아무리 좋아하는 간식에 섞어주더라도 거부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찾아본 것이 이제 알약 먹이는 방법이었는데요. 두 가지 방법이 있더라고요. 첫째는 아이 입을 벌리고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알약을 묻혀서 <laughs> 엄지손가락에 꾹 눌러서 먹이는 방법이 있고, 두 번째는 제가 지금 아주 잘 활용하고 있는 방법인데요. 스푼에, 플라스틱 스푼, 작은 티스푼에 알약, 물 한 스푼과 알약을 얹고 이렇게 목을 뒤로 젖혀서 한 번에 꿀딱 삼킬 수 있도록 넣어주는 방법이에요. 처음에는 좀 아, 이렇게 강제로 먹여도 되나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쩔 수 없이 가루약도 안 먹고 알약도 안 먹는 경우는 <laughs> 없어야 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먹이고 있습니다. 입을 벌리고 손을 꾹 집어넣어서 알약을 먹이는 방법을 시도했었는데 몇 번 성공은 했지만 이렇게 손에 스크래치가 나더라고요. 얘 지금 기분이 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빨로 확 손을 그어버리는 그런 <laughs> 경우가 있어서 저는 두 번째 방법을 강력 추천드리고 오늘 좀 시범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저기 <laughs> 걸어가는 저희 고양이가 보이시죠? <laughs> 폴짝 뛰어서 올라왔습니다. 꿈이 안녕! <laughs> 지금 밑에서 <laughs> 내가 어머 꿈이 안녕! 꿈이 안녕! 이런 가루약을 알약에 담아서 쉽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정말 이렇게 수많은 알약을 우리 꿈이는 열심히 먹어야 되는데요. 먼저 가루약을 알약에 쉽게 담을 수 있도록 가-, 가루약을 봉지 코너로 이렇게 몰아주고요. 그리고 봉지를 살짝만 남기고 사선으로 이렇게 잘라줍니다. 그러면 이런 모양 정도가 남겠죠. 그럼 이제 알약을 열고 솔솔솔 조금씩 따라주시면 돼요. 가루가 잘 들어갔으면 이제 뚜껑을 덮어줍니다. 그럼 이제 알약이 완성됐어요. 이제 꿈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꿈이는 <laughs> 약봉투 소리만 들어도 꿈이야, 꿈이 밥 먹을까? 일단 꿈이군은 밥으로 <laughs> 유인을 해야 되고요. 이렇게 스푼에 물을 한 숟가락 정도 얹고 그 위에 약을 올려줍니다. 됐죠? 그 다음 <laughs> 입을 이렇게 잡고 사이 어금니에 손을, 양손을 넣는 거예요. 두 손가락을 넣으면서 한 큐에 가야 돼요. 한 큐에. 잘 보세요. 홀짝 하고 잘 먹도록 목을 쓰다듬어 주면 <laughs> 아유, 잘했어. 기특해. 잘했어. 네, 이렇게 약 먹기 완성이에요. 이걸 하루에 두 번씩 하고 있다는 말이죠. 꿈이는 식욕이 정말 많은 아이여서 항상 꿈이가 필요하면 이렇게 밥과 간식을 흔들면 언제 어디서든 달려오더라고요. 네, 이건 꿈이가 정말 애정하는 장난감인데 얘가 심장 때문에 많이 뛰어놀 순 없어도 너무 우울해하지 않도록 하루에 조금씩 놀아주고 있습니다. 네, 벌써 잡았네요. <laughs> 꿈이야. 어, 그래.
오. <laughs> 꿈이랑 이렇게 지내고 있고요. <laughs> 이거 다리 뭐야? <laughs> 이렇게 꿈이랑 잘 지내고 있는데요. 꿈이 아프지 않게 잘 키우고 살겠습니다. 꿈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